어, 형, 왜 거기 있어?
안녕하세요, 준서현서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두구두구두구 현서 건축 시간!
예!
빠바바 빠르락빠. 자, 당신은 마을을 지을 건가요? 아니면 준서의 숲에 지을 건가요? 아, 뭐야 봐요?
준,
준서, 현서, 아니 준서, 유빈, 현서의 숲. 어디, 어디에 지을 건가요?
음, 준서현서 유빈의 숲.
그러면 네?
엿다 지우겠습니다. 엿다 지우겠습니다.
아, 아니 일로 와, 일로 와보세요.
어디요?
자, 일로 와보세요.
음,
자, 좀 자리가 넓으나요? 그러면 여기다 지으세요. 여기다.
다리 좀,
슬라이드 밑에. 어.
이, 어디가 슬라이드입니까?
네? 아, 거기 있잖아요. 네, 거기 비행, 비행하는 곳. 네, 저거, 저거 만든 유빈과 준서 배틀할 때.
여기요?
네, 여, 여기서 하면 됩니다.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저기요! 엄동님 전화벨 울립니다.
엄도님,
일로 오세요. 일로 오십시오. 아, 일로 오십시오.
저요?
네, 네.
어디?
아니, 뒤로, 뒤, 뒤.
디디디디?
엄동님! 전화 옵니다!
엄동님!
전화 옵니다. 전화 갖다 드릴게요. 잠시만. 엄동님이죠. 엄동님이라고 해주세요. 촬영을 위해. 자, 만드십시오. 아니, 아니, 일로 와서 만들라고요.
네.
아, 일로, 일로 와서 만드세요. 아, 우리 그냥 방에 들어갈까요? 아, 빨리, 빨리 만드세요. 빨리, 빨리. 오 초만 주겠습니다. 저는 왜 나는 줄 알아요?
몰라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 보시기 위해서 저는 하늘에서 봅니다. 어? 어래? 근데 유빈이처럼 저렇게 이상한 거 만들면 안 됩니다.
뭐, 유빈 씨가 뭐 이상한 걸 만들었나요?
알았죠? 유빈 씨가 저 돼지랑 양 하는 거.
<laughs> 저게 이상해요?
네, 완전 이상합니다. 자, 현서 씨는 과연 뭐 만들지? 따라따라따라따라. 다 힌트! 힌트.
얼음을 타고 다닙니다.
스케이트장?
음, 스케이트장은 맞긴 해요.
롤러스케이트. 캐릭터를 그려야 합니다, 였다.
네.
얼음 밑에다 캐릭터를 그리던가. 안 그러면, 안, 안 그러면 파란색 캐릭터를 하던가.
음,
알았죠?
네.
따, 따따라라, 따. 근데 어떻게 스케이트를 타지? 이렇게 타는 거예요, 설마?
네.
야! <laughs>
<laughs> 반발이 너무 차갑나요?
아니요, 그냥 괜찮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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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그 신발, 신발 있잖아요.
제가 뭐 좀 더, 제가 네더나이, 제가 네더나이트로 해드릴게요.
그 가죽 신발이 좀 맑게 좀 하겠습니다. 자, 지금 통화 중이라서 아무 생각도 하지 마시고요. 저기 밖에 소리 들리는 건 따, 뚜뚜루뚜루 단단한 얼음이라서 이거 녹지, 녹을까 안 녹을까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얼음이 녹죠.
예, 얼음이 녹아요? 마크에서 얼음이 녹아요?
여러분들 얼음이 녹습니까? 안 녹습니까? 뜨드 안 녹습니다. 안 녹습니다. 네, 맞아요. 안 녹습니다. <laughs>
진짜.
따 뚜뚜루뚜 캐릭터 그릴 건가요?
어이없어요. 음, 그렇진 않을 거고. 캐릭터도 그래야죠.
음? 뭐 하십니까? 빨리 수업으로 바꾸십시오.
저거 단단한 얼음으로 당신 좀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도와주겠습니다.
음, 괜찮아요.
뭐가 괜찮아요? 한 시간이 걸리겠구만.
감독님, 어,
<laughs> 감독님 지금 촬영 중입니다.
조용히 해주시죠. 일단,
날씨랑 날씨 맑.
일단 얼음은 완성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작은 데에다 캐릭터를 그린다고요?
이게 작습니까?
너무 작은데?
음,
아니 이, 정도, 이 정도면 아예 못 놀겠는데요? 샤! 이렇게 놀고 샤!
상자에다,
아니 걷다 만들면 안 되지. 엿다 해야죠.
상자요?
걷다 준서 준서의 숲이 여긴데 여기다 해야죠.
상자요.
여기다 신발도 있어야죠. 빠르게. 오, 빠르긴 빠르네요. 아, 걷다 설, 그렇게 설치하면 안 되죠.
어떻게 설치해요?
네, 저, 저가 이렇게 보이게.
당신은 보이게요?
에, 에, 상자가 저리 바라보게. 그 다음 걷다 신발에 몇 개 더 넣어야죠. 신발에, 저도 신발 넣는 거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상자에 다 넣어야 해요.
네, 상자 꽉 차야 한다고요?
네, 상자 꽉 채워야 해요.
안 돼요. 어차피, 어차피 그렇게 많이 탈 건 아닌데 뭐. 언제 근데 어차피 레고도가 안 들어요.
열여섯 개만 하면, 어, 왜 이리 빨리 했어요?
네?
왜 이리 빨리 하세요?
저는 스피드가 빠르니까요.
음, 저는 잠시 좀,
여러분들 저 스피드 보고 기절하지 마십시오. 당신 빨리 만드세요.
전,
나 건축 맞습니까?
음, 이거는 건축이 아닙니다.
저는 카보 아니면 또 만들 줄 알았는데.
놀잇감입니다.
에? 아니 건?
장난감은 아닙니다.
아니 롤러스케이트 우리 우리 세계에 진짜 있는 걸 만들으니까 이거 우리 세계에 진짜로 없지 않습니까?
있는데요?
에?
있는데요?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감독님! 감독님? 어, 진짜, 인라인 스케이트가 실제로 있습니까?
설마 이게 인라인 스케이트예요?
네.
자, 인라인 스케이트인 걸 알았고 무슨 캐릭터를 그릴지가 범인입니다.
궁금하죠?
네, 여따 인라인 스-, 일단은 제가 맨 처음에 말했던 인라인 스케이트랑 스케이트랑 다 똑같은 거죠.
이,
그러니까 저는 그건 스케이트, 이게 인라인 스케이트죠.
무슨,
근데 인라인은 얼음에서 하지 않는데 스케이트는 얼음에서 하는 거지만 인라인은 얼음에서 하지 않잖아.
이건 그냥 스케이트입니다. 사실.
거짓말쟁이.
<laughs>
뭐야, 당신의 다이어트 입어요?
그냥
입어야 할 거예요?
네, 입고 할 거예요.
아니, 아니, 이게 끝이에요?
아니요, 캐릭터 그려야지 이제. 역.
저거 뭔지 맞춰야죠. 이걸 스케이트하고 그냥 방송 바꿔버리면 안 되죠.
음,
어, 저처럼 저런 걸 만드시라고. 다음 시간에 와서 다시 주겠습니다.
이걸로 그냥 맞고.
다시 제, 제대로 좀 만들라고. 다시 다음 기회에 이거 이렇게 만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왜 인챈트잖아요?
네?
아니, 당신 감옥에 지나지 말고.
잠깐만요. 제가 이제 캐릭터 그려야 해요.
그랬다고 어떻게 그릴 건데요?
음, 흙.
재료는요?
일단 흙부터 여기 좀 많이 설치해야 해요.
아니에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다 그리겠습니다. 잔디 다 부수고.
왜? 안 되죠.
왜요?
빙판 위에다 그려야죠.
어? 빈칸 그럼 스케이트를 할 수가 없잖아요.
아니, 그러면, 그러면 이거 망한 거죠.
얼음 좀 여기다 설치해주세요.
네?
얼음 좀 여기다 설치해주세요.
네.
단단한 얼음.
단단한 얼음을 넓히고 그 다음에 걷다, 걷다 맨 위에, 맨 위에 그걸 그리던가 캐릭터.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넓어야지. 이거 너무 좁죠.
음, 여기도 좀 해주세요. 여기 새로.
네?
아닙니다.
당신이 만들어야죠.
알겠어요.
이거, 이건, 이거 저가 건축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지금 저가 건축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조용히 하시오.
<laughs> 할 게 없어.
음, 이제 저는 곤충을 만들겠습니다.
자, 아직
얼음과 관련된 캐릭터.
눈썹?
음, 그런 건 아니고.
바로 맞춘 것 같은데?
<laughs> 사람을 만들 리가 없잖아요.
있잖아요? 자, 저 지금 넓히고 있습니다.
저 지금 뭐 만들까?
아니, 방금, 방금 다 계획해놨다며요.
네.
얼음에 관련된?
지금 준비물.
아이스크림? <laughs>
<laughs>
아이스크림입니다.
진짜 정신 나갔어요?
아니요, 아이스크림 맞죠?
아이스크림 아니에요.
어, 얼음에 관련된 거 아이스크림이죠?
조용히 하세요.
어, 뒤에서 이거 이렇게 된다.
음, 당신 사마귀한테 얻어맞고 싶습니까?
놀랐을 때 뜨다가 이런 경우는 발생할 없습니다.
음, 준비물이
준비물이 뭔가요? 저는 준비물이 흙인 줄 알았잖아요, 방금. <laughs> 준비물, 흙, 흙인 준비물이 어디 있어?
어,
다다다다.
꿀 블럭이랑, 아, 꿀은 아니에요.
에?
꿀 패스.
상관없어. 당신이 아무거나 다 만드는 거니까. 여기서는, 여기서는 아무거나 다 만들어도 된다고요.
자, 재료는 무엇인가요?
음, 관역이란?
네? 관역? 관역이 있어요?
네.
관역이랑 활이랑?
음, 아니요.
설마 이걸 이렇게 타면서 이렇게 타면서 쭉 하고 마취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활, 활 들면 느려져요.
왜요?
활 들고 빙판 타면.
왜요?
왜요긴 왜요야.
어, 거미줄이랑
네. 아니, 난 상관없습니다.
일단 쌓인 눈.
너무 봐봐요. 이거 얼음, 얼음에서 뛸 수가 없잖아.
일단 여기 거미줄을 소환해줍니다.
에? 이런, 이런 데가 어딨어?
<laughs> 그래서 당신을 가두겠습니다. 아, 이건 장난이고요.
아,
<laughs> 이건 장난이고요.
네.
죄송합니다. 어...
다음 시간에도 현수가 너무 약간 이상해서 다음 시간에도 현수한테 주겠습니다. 뭘 만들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니, 지금 건축 한 개도 일도 안 했는데 시간이 아까 부여돼?
이거 효과 부여돼요.
그거 무슨 너 인챈트 하려고 만드는 거 아닌가?
인챈트를 제가 하는 법도 모르는데.
아, 인챈트 아, 알려주면 안 되구나.
저,
아, 뭐야, 누가 이거 부셨어.
음, 일단
저건 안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당신? 이거 인챈트.
인챈트를 여기다 소환해줍니다.
에? 나 인챈트 해야지.
<laughs> 당신 뭐예요?
음, 당신은 빨리 하고 있으세요.
네, 일단
저는 저만의 인챈트를 하겠습니다.
인챈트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에.
일단 영혼의 뿔을, 영혼의 뿔을 여기다 이렇게
네? 오, 여따 설마 이거 영혼인들이 야, 야, 그거 어디 갔어? 야, 그거 내가 부셨지? 소환해라.
<laughs> 여기다 이제 이제 시작입니다.
아까 만들던 게 뭔데요?
그건 장난입니다. 아, 헛소리.
오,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이, 이게 좋군요.
음, 당신 인챈트 하지 마십시오.
어, 원거리 공격 방어. 이거
당신 인챈트예요?
수진아 진화력 방어, 수진 진화력 이거
인챈트 하지 마십시오.
원거리 공격 방어, 폭발 방어.
저는 그럼 인챈트 하겠습니다.
안 됩니다. 당신은 건축해야죠.
전 알겠습니다. 여기 일단 저는
파이바.
음, 다이아, 아니, 아니. 참나무 필요합니다.
네?
참나무 필요합니다.
참나무요?
아니, 그냥 금 필요하겠습니다.
자, 저 인챈트 옷 입었습니다.
금. 금 필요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당신은 근데 뭐 하십니까?
인챈트 옷 입었어요.
제 옆에서. 사람 화나게 하지 마시고.
얼음 타고 날면 이렇게 빠르나요?
음, 금 아니면 다이아가 필요한데,
왜?
다이아가 필요하고요.
들으셨다.
음,
자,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음,
당신 빨빨빨 만드세요.
어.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아, 다이빙 때?
아,
다이빙 때? 촬영 시작할 때 현수가 다이빙 땡이라고 했거든요?
제가,
촬영할 때도? <laughs>
음, 이렇게 해줍니다.
음...
우리 어떻게
그것도 영혼의
사기치지 마십시오.
장난입니다. 사기가 아니고. 파쿠르.
음,
파쿠르.
파쿠르도 못하는 바보 사람은 처음 봤네요.
저 파쿠르 잘하는데요? 나중에 파쿠르 배틀 해보자.
음, 근데 여, 아, 여, 나,
아, 당신 부신다요. 뭘 만든 거야? 조금 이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왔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다 현수가 여기다 롤러코스터, 아니, 스케이트 넣는 곳이래요. 자, 그리고, 그리고 현수가 얼음이랑 관련된 캐릭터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진짠가요?
네.
거짓말인가요?
실제로,
끄아! 뚜뚜뚜뚜뚜.
음, 얼음이랑 관련된 건 이제 캐릭터 그리려고 합니다.
캐릭터를 그리라고요. 아니, 빙판에 그리세요, 빙판에.
빙판이요?
네, 여기 빙판. 자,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빙판에 세로로 그려요?
네, 세로로 그리세요. 가로로 그리던가. 아니, 얼음에, 얼음에 부시고 그려야겠다. 네, 다이아 부시세요.
음, 얼음 부셔요?
네, 여기 밑에 할 거면 여기다 얼음에 부시고 여기다 설치하세요.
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 뭐 만들어요? 알려주면, 이거 지금, 아, 다 부시고 말고요.
음, 음,
이거 지금 건축하는 거예요?
이거 부수는 건데요.
캐릭터 그리고 있죠, 지금이.
저 얼음 부수고 있는데요.
네? 이거 다 부시지 말고요.
네.
여기, 여기 부시고, 아니, 그 블록을 설치고 그리면서 하라고요.
네.
알아들었습니까?
네.
그건, 그건 이거 다 일부러 그냥 부신 거예요?
네.
<laughs> 내가 그 머리 어리죠.
그냥 저는 여기 얼음 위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얼음, 얼음 위에 그냥 이렇게 설치한다고요?
얼음 위에서. 어, 네.
안 돼요. 그러면 사람들이 롤러코스터, 아야야야! <laughs> 다 부딪힙니다.
그러면 어떡해요?
캐릭터를,
아, 알겠습니다.
어, 막 이렇게 한 다음에 딱, 이렇게 딱, 이렇게 그리라고요. 알았죠?
음, 네.
아니, 단단한 얼음으로 와. 아니, 그렇게 높이 싸우면 안 되죠.
음, 이게 다리입니다.
아니, 다리를. 네, 일단 마음대로 하세요.
자.
어이가 없네. 이게 뭐야?
아, 잘 뭐 생각하세요.
이거 바지스?
이게 발디쌤이에요?
바지스? 여, 여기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음, 그럴 수도 있, 그럴 수도, <laughs> 그럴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거 진짜 바지쌤인데? 파란 바지예요. 초록, 초록 우리 갈 거잖아. 그렇죠? 연두 옷인가 초록 옷인가? 바지쌤 그렇게 생겼는데? 수학 교실. <laughs> 자, 뭔가요? 빨리빨리 만들도록 하세요.
음,
바지쌤이군요. 팬티에. 어, redstone? 저런 캐릭터가 어딨어? 아니, 그런 캐릭터가 없잖아요.
있어요.
저를 모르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만드시는 거 저는 이거 핀가요?
이거? 팬티네요?
<laughs> 아니, 아니, 빨리 일단 만드세요. 아니, 빨리빨리 만드세요. 안 그러면 방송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음,
아니, 지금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음.
자, 자, 이거 말이군요. 말. 자, horse군요. Horse입니다.
홀스, 이게 뭐, 이게 홀스, 이게.
여러분, horse였습니다. <laughs> 어, 뭔데요?
잘 보면 알아요. 머리가 빨간색인 캐릭터입니다.
<laughs> 뭐야? 이게 설마 이게 머리? <laughs> 콩콩, 콩콩? 누군데요?
음, 그 다음.
쓰레기!
그래?
쓰레기요, 슈렉 말고. 빨리 만드세요.
<laughs> 네. 한 다섯 칸 정도 하고,
어, 오, 아니, 그냥 이거 정체 알려주시죠. 당신이 뭐 만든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거 그 맨날 그 목 빼지는 애, 걔 노란색 있잖아요.
네?
맨날 그 목, <laughs> 달리기 하다가도 목 빼지는 말, 그 사, 그 여자애 보고 막 고기라고 하는 애, 걔네, 걔네 중에서 노란색이 있잖아요.
네.
그 덩치 큰, 거기 중에 그 덩치 큰 파란색입니다.
네?
거기 중에서 그 덩치 큰 파란색입니다. 그 파란색, 이름은 모르겠지만.
자, 이겁니까? 이거,
이게 뭐예요? 얼음을 왜 설치?
<laughs> 다리, 다리. 다리입니다, 다리. 자, 이거, 아, 이거 정답 콩콩이었습니다. 자, 그거 진짜.
<laughs>
<laughs> 너무, 너무, 너무 아무도 모릅니다. 아니, 부시지 마세요. 아이, 콩콩이입니다, 콩콩이. <laughs>
아, 제가 이거 사실 걔 아니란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나요? 자, 오늘, 자, 오늘 콩콩이 스케이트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걔 아니란 말이에요. 아니야.
어, 안녕.